변의품 23. 한제자 여쭙기를 사은의 경중이 있어서 천지 부모는 하감주의라 하고 동포 법률은 은감주의라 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경중을 따로 논할 것은 없으나 항렬로서 말하자면 천지 부모는 부모항이요 동포 법률은 형제항이라. 그러므로 하감 은감으로서 구분하였나니라. 변의품 24. 한제자 여쭙기를 정전 가운데 천지보은의 강령에 사람이 천지보은을 하기로 하면 먼저 그 도를 채받아 실행하라 하였사오니 천지는 우리에게 그러한 큰 은혜를 입혔사온데 우리는 한갓 천지의 도를 본받아 행하는 것만으로서 어찌 보은이 된다 하겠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이에 대하여 한 예를 들어 말한다면 과거 불보살의 회상이나 성현군자의 문정에 그 제자가 선생이 가르치신 은혜를 받은 후 설사 물질의 보수는 없다 할지라도 그 선생의 아는 것을 다 알고 행하는 것을 다 행하여 선생의 사업을 능히 계승한다면 우리는 그를 일러 선생의 보은자라 할 것인가 배은자라 할 것인가. 이것을 미루어 생각할 때에 천지의 도를 본받아 행함이 천지보은이 될 것임을 가히 알지니라. 변의품 25. 한제자 여쭙기를 부모 보은의 조목에 공부의 요도와 인생의 요도를 유루 없이 밟으라 하셨사오니 그것이 어찌 부모 보은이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공부의 요도를 지내고 나면 부처님의 지견을 얻을 것이요 인생의 요도를 밟고 나면 부처님의 실행을 얻을지니 자녀된 자로서 부처님의 지행을 얻어 부처님의 사업을 이룬다면 그 꽃다운 이름이 너른 세상에 드러나서 자연 부모의 은혜까지 드러나게 될 것이라. 그리 된다면 그 자녀로 말미암아 부모의 영명이 천추의 길이 전하여 만인의 존모할 바 될 것이니 어찌 단촉한 일생에 10억만 드리는 것에 비하겠는가. 그러므로 이는 실로 무량한 보은이 되나니라.
또 여쭙기를 자력 없는 타인의 부모라도 내 부모와 같이 보호하라 하셨사오니 그것은 어찌 부모 보은이 되나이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과거 부처님이 말씀하신 다생의 이치로서 미루어 보면 과거 미래 수천만 겁을 통하여 정하였던 부모와 정할 부모가 실로 한이 없고 수가 없을 것이니 이 많은 부모의 은혜를 어찌 현생 부모 한두 분에게만 보은함으로써 다하였다 하리요. 그러므로 현생 부모가 생존하시거나 열반하신 후나 힘이 미치는 대로 자력 없는 타인 부모의 보호법을 쓰면 이는 삼세일체 부모의 큰 보은이 되나니라.